아, 아유, 예, 소오빠입니다. <laughs> 뿐씨입니다. 여기가 어디게요?
짜자잔. 울산공항. 공항에 왔다. 비행기를 탄다는 말이다. 어. 그래서 저희 오늘 어디 가죠?
그렇네요. 둘이서 모든 걸 보여 보이고.
아무튼 오늘은 제주도 가서 좀 쉬다 올게요. 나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었어.
근데 우리 쉬러 가는 거 아닌데?
왜?
개빡시게 놀 건데.
노는 게 쉬는 거지. 너 쉬는 게 노는 거고, 이 양반아. 어?
노는 게 좋아.
제일 좋아. 허! 허! 한번 쑥 들어봐.
제주도 왔어요.
도착을 했쇼. 도착을.
했습니다.
아샤샤샤 아샤샤. 야, 야 모닝은 또 처음 타본다잉. 시동 어떻게 거냐 이거?
여기 있네, 차키.
예, 나 스마트키 차도 운전한 사람이야.
가입시다.
가입시다. 출발하입시다. 어디로 가노? 차차차. 으야. 우, 제주바다다, 제주바다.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laughs> 아, 여기가 도두동 해안도로. 예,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은 바로 이 무지개, 무지개 빛깔의 예, 뭐라 해야 되냐, 연석. 예. 야, 여기를 오토바이 타고 여기를 쫙 갔으면은 진짜 좋았겠다.
좋지.
어, 예쁘고. 신났노?
짜잔.
<laughs> 신나?
짜잔.
신나?
응.
에이, 행복해?
아.
아, 제주도도 좋네. 맨날 우리 일본만 가는데, 그지?
그러게.
일본보다 여기가 좋지?
어. 어.
진짜로?
어.
아니잖아.
아니야, 난 이게 더 좋아. 그리고 애...
디즈니랜드 갈래? 제주도 갈래?
디즈니랜드. 오, 조심 조심. 만세! 혼자 없어요.
혼자 없어.
짜잔. 짜잔. 옳지. 아, 손톱 꺾지 말고, 씨, 아파 죽.
뿌씨, 이제 밥 먹자.
그거 먹으러 가야 돼.
뭐?
해물 라면.
어? 해물라면. 와, 미쳤다. 맛있겠다. 아유, 맛있겠다.
거기 해물 라면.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laughs> 또 지랄이야.
한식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야, 씨, 비 많이 온다, 야. 에헤이. 에헤이.
비바람 겁나 몰아치는데? 비바람 몰아쳐도.
이겨내고.
미쳤다.
우리 뭐해? 어떡하지? 시내에서 놀 만한 걸 찾아봐야 되나?
실내?
응.
실내 실내합니다. 실내 실내 하세요. 와, 미쳤다 부시. 와, 너무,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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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너무 무서워. 이 길이 길이 너무 무서워. 진짜 한 개도 안 보여. <laughs> 어, 천천히 천천히 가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어, 천천히 가, 천천히. 아니, 진짜로, 진짜로 하나도 안 보여. 진짜, 진짜,
한 개도 안 보여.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조졌다. 야, 우리 어떡하냐.
어, 밥 먹으러 가자.
아, 밥이나 때리자. 도저히 안 되겠어. 그 여기까지 뭐 오긴 왔잖아. 사진은 하나 찍어 가야지. 나 억, 억울해서 못 가. 억울해서.
왔으면 기념, 기념 사진은 찍어줘야지.
어, 맞아.
이거 맞아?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와, 넘어진다, 넘어진다. 하나, 둘, 셋. 빨리 나도, 나도. 빨리 나도, 나도.
하나, 둘, 셋. 예. 빨리 와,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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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즐거워. 나 너무 즐거워.
차는 계속 오는데 왜 오시는 거예요?
그니까 너네들 큰일 났다 임마. 쟤도 그 렌터카잖아. 모르고 온 거야.
<laughs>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있구만.
그래.
아, 일단 들어가 보자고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저 또 오잖아. 렌터카잖아 저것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큰일 나요. 야, 그래도 고생했습니다. 오름까지 와서 오르진 않았지만은
사진은 찍었다.
어, 좋은 추억이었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배가 고파요. 밥을 먹읍시다. 와, 맛있겠다. 냄새. 오, 냄새 미쳤다. 예. 지기 쫙. 어, 지금 여기 있다. 지금 여기. 이게 느껴져야 되거든. 해장국을.
그러네.
짜잔.
자기 다 먹었어?
어.
오케이, 인정.
난 원래 국물 다 안 먹으니까.
아무튼 오늘도 완뚝. 완뚝. 이 정도는 기본이지 뭐. 예. 와, 멋있다.
이렇게. 그렇지.
와, 퀄리티 봐라, 아바타. 이거 패트리어트고 워머신.
아, 성.
아, 이거? 이건 방패야. 내 방패야. 캡틴 아메리카야.
아, 진짜 초등, 초딩 데리고 온 것 같아. 저 올라가, 올라가. <laughs> 안 보여. <laughs> 어, 됐어, 됐어. 와, 근데 여기 진짜 멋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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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아, 멋있어. <laughs>
히스레저잖아.
어, 와. 이거 진짜 똑같다.
하얀 애들. 예, that's right, man. 아. <laughs> 아무튼 오늘 일정 비가 와가지고 다 조져버리고, 에이.
<laughs> 조져버렸죠?
어, 그래도 급하게 놀 거 다 놀았고 재밌었습니다. 그죠?
응.
이제 또 제주도 왔으면 또 먹으러 가야 되지. 그래서 선택한 거는 고등어회. 오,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도.
니도 안 먹어봤어?
응. 나도 처음 먹어보는 거야. 근데 고등어회는 잡아 올린 그 고등어만 회로 먹을 수 있대.
너 아닐 거 아니야.
그날 그날 잡은 걸로 이제 해- 팔겠지.
하루까지는 인정해줘.
몰라, 나도.
<laughs> 아무튼 고등어회 먹으러 갑시다. 나 좀 떨림. 그렇게 맛있다며. 고소하이. 네. 갑시다. 와, 혼다 이쁘잖아 이거. 미친. 넌 이해가 안 되지 저런 거.
어이, 바이크 유튜브 아니시라면서요.
아니에요, 바이크 유튜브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저 바이크 유튜브 아닙니다. 예. 바이크를 좋아하는 유튜버야. 아, 안으로.
저희 대짜 소자 있어요. 아, 그러면 소자.
대짜 소자.
소자?
네, 소자, 소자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기 잠깐만.
아,
차이요.
미쳤다. 와, 왜 이렇게 이쁘냐? 자, 고등어 회를 먼저 쌈장에 찍어 회의 맛을 느껴보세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쌈장 찍어서. 자, 맛, 마, 맛있게 드십시오. 예. 대짜 할걸. 너무 맛있는데? 빨리 주소. 소주 주소, 빨리 주소. 감사, 감사합니다.
받으시오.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짠. 와.
자, 두 번째. 김 위에 양념 밥을 올리고 회를 올리세요.
양념장 야채 바보야, 요거.
아, 요거. 됐어. 요렇게. 예. 자,
이 감칠맛 미쳤어.
제주도 오시면은 고등어 회를 드세요. 딴 거, 딴 거 다 필요 없어. 고등어 회가 짱인 것 같아. 오늘은 제주도 마지막 날. 집에 가는 날. 아유, 고등어 회에다 소주 너무 때려부어가지고 <coughs> 힘들다. 뿐씨, 준비됐어요?
가시오.
<laughs>
가시오. 푸릇푸릇하니 이쁘네. 어제 비가 또 세차게 막 와가지고.
예! <laughs>
인사해줬어! <laughs>
어, 지금 이곳은 쇠소깍, 쇠소깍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카약을 타고 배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와, 바다 이쁘다.
자, 드디어 파란 바다를 본다. <laughs> 까만, 까만 바다 보다가.
와, 그지? 그래도 제주도 왔다고 바다는 보네. 다행이다. 가, 시원하네.
어? 예쁘다.
아, 이쁘네. 빨리 담어. 빨리 사진으로 담아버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백오십?
그 아니야.
왜 아니야?
어, 그 아니야. 맨 위에.
왜, 왜?
어.
나는 백오십 살까지 살 거기 때문에 살아야 돼. 어때, 나 어울려?
응.
예뻐?
응.
물사람 같아? 멋있어? 글.
자기 원래 바다 사람이잖아.
내가 바다 사람이었어?
부산 사람이면 바다 사람 아니야?
그냥 부산 사람이랑 바다 사람은 다른 거 아니야? 너도 오래 살 거지?
어.
그래. 죽으면 안 돼. <laughs> 팡팡팡. 좋았어. 아, 이제 고마해, 고마해, 고마해. 오, 오, 엄청 흔들리네.
이야!
출발합니다. 머리 조심하시고 손
네.
소리 조심, 소리 조심.
조심하시고요. 고생하라고 인사하십니다.
<laughs>
어, 자기 너무 재밌다.
재밌어?
어, 내가 하는 대로 가. 근데 니는 못하지?
아, 저거 봐라. <laughs> 아, 아, 나 저거 봐라. 와, 좋다, 자기야.
좀 무섭다. 나 무엇을 내가. 아, 포케이네. 아, 어쩐지 어둡더라. 바닷물이야?
<laughs> 폭포로 돌려봐. 그치? 그치? 뒤로 가. 가자. 가자. 어, 기다려. 왜 이렇게 경직돼 있어? 포즈 좀. 예, 이거, 이거 V 뭐 하던 뭘 좀 해봐.
찍었어? 어, 예쁜데?
제발 나 좀 이렇게 찍어주길 바래.
어, 예쁘게, 그치. 예쁘, 예쁘,
오, 멋있는데. 좋아요.
이야.
근데 나도 해보고 싶어.
해볼래?
오, 이 생각보다 빡시구나.
그래, 힘들다니까. 내 니 데리고 오는데 죽는 줄 알았다니까. 오, 돌 있다, 돌. 밀어. 밀어라니까. <laughs> 돌을 이렇게 긁고 있냐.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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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섭다.
으, 으,
야, 두드려 바꿨다, 두드려 바꿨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 바꿨다, 저 바꿨다.
죄송한데 저는 직진밖에 못해요.
아, 죄송합니다. 빨리 갈게요. 보험 처리하세요, 보험 처리.
<laughs> 안 부딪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 부딪힘.
어우.
벌써 끝났나요? 투어 끝.
아, 다 왔다.
야! 으아!
우.
야!
아이고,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재밌네.
아, 재밌네.
우리는 시간이 남은 줄 알았는데 꽤 오래 걸렸네.
응. 어. 삼십 분 넘게 탔어. 원래 이십오 분인데. 어때, 뿌시 재밌었어요?
어, 재밌다.
예, 재밌었어.
사람들 이거 타세요. 너무 재밌어요.
응. 아무튼 오늘 일정 끝. 예.
부산의 완맨. 부산의 완맨. 삼촌, 손오빠 부산에 왔죠? 왔죠? 어, 왔죠. 낑깡 먹었죠? 그랬맨. 알았죠? 알았맨. 예, 지금 김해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울산공항에 차를 대놔서 글로 가야 되는데 왜 김해공항에 왔냐면은 그러게요. 아무튼 울산공항으로 가야 하는데 그거까지 찍으면은 재미없으니까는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그래서 뿐씨 제주도 재밌었어요?
네.
얼마나 재밌었어요?
엄청.
엄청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갑시다.
또 가야 해.
다음에 길게 갑시다.
고기국수도 먹어야 되고 손은정김밥도 못 먹었고
어, 다음에 더 성공적인 제주 여행을 위해 요번에는 이렇게 짧게 갔다 왔다.
맛보기로.
어, 맛보기로. 맛보기 잘 봤다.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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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이거 살려줘. 맛을 몇 번 했는지.
<laughs> 자, 아무튼 지금 제주 여행하기 딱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제주도 여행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서 소중한 추억 많이 쌓고 오시길 바라요. 예.
알아요.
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십시오. 아유. 아유.
<laughs> 음.